예, 그럼 세 번째 팀입니다. 세 번째 팀은 사 조 삼 팀 질풍가도. 예, 무대로 올라주겠습니다. 오늘 질풍가도 팀은 예, 핑크색 모자를 딱 맞춤해 가지고 예, 오늘 참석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팀입니다.
질풍가도 질풍가도 팀의 의미는 질문하는 풍풍초에
가치 있는 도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질풍가도 팀의 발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상황 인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산림 바이오매스는 우리 몸과 환경에 해로운 탄소를 전기연료로 바꿔 사용해 친환경적으로 알려져 있지만 나무를 태우는 과정에서 탄소라는 성분을 발생해 극단적인 기상현상, 예를 들자면 지구온난화 등을 일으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질문 생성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생성은 바탕 질문, 궁금 질문, 새로운 질문으로 나누어서 마인드맵 형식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중 바탕 질문 중 첫 번째는 식물이나 동물, 미생물 등에서 에너지를 어떻게 받을, 얻을까와
그리고 바탕 질문 두 번째로는 산림 바이오 에너지 생산과 에너지 소비의 현재 상황은 어떨까라는 내용을 넣어보았고요.
이제 궁금 질문으로는 미래에도 우리나라 바이오매스 발전 중 산림 바이오매스가 많이 사용될까로 지어보았습니다.
그리고 미래에도 산림 바이오매스 발전이 멀쩡한 나무까지 무분별하게 잘라내서 산림을 훼손하고 온실가스를 대량으로 배출하면서 생기는 문제에 대한 해결 방법이 무엇일까라는 내용을 넣어보았습니다. 지금 밑줄치고 별표에 넣은 부분은 뒤에 나오는 탐구 결과와 연결됩니다.
이제 새로운 질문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질문 중 첫 번째인 현재 경상북도에서 사용되는 산림 바이오매스는 여러 가지 단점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 단점을 해결할 방법과 그것을 경상북도에서 어떻게 적용시킬 수 있을까라고 지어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질문이자 새로운 질문 두 번째인 만약에 미래엔 여러 바이오매스 발전을 이용해 우리나라 발전을 극대화시키면 여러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 이에 대한 해결 방법과 우리나라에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라는 내용을 넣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탐구 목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산림 바이오매스에 대한 장점과 단점을 알 수 있고 장점을 보완할 방안을 생각할 수 있으며 또 미래의 상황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에 대한 탐구 방법 및 설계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탐구 방법 및 설계는 산림 바이오매스의 장단점을 조사한 다음 단점을 해결할 방안을 조사하고 바이오매스에 의한 미래의 상황을 조사하며 바, 숲보전을 실천할 수 있는 바이오매스의 발전을 위한 법률의 사례를 조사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탐구 결과에는 상한 나무를 사용해 상한 나무는 사용하지 않는 나무나 오래된 나무, 그런 나무들을 말합니다. 산림 바이오매스 발전을 해야 하지만 멀쩡한 나무를 무분별하게, 멀쩡한 나무는 이산화탄소를 잘 흡수하는 어린 나무는 아직 더 많이 클 수 있는 개체를 말합니다. 이렇게 사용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이다.
그리고 이런 예로는 브라질의 아마존에서 바이오매스 바-, 발전으로 건강한 나무들이 무분별하게 사용되어 환경 문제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에 대한 숲보존을 위한 바이오매스의 법률 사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미국 캘리포니아주에 있는 캘리포니아 주립산림관리법입니다. 그리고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 주에 있는 산림관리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것의 출처는 Written, 에이치더블유, 에이치더블유오, 오이시디와 같은 국제적인 기업에서 출처를 따왔습니다.
그리고 이 법령들은 다 건강한 나무들을 지키기 위한 법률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추가 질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현재 바이오매스 에너지 생산에서 가장 혁신적인 기술은 무엇일까? 라는 내용이 궁금했고요.
와 지역 주민들의 바이오매스 에너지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로 정해보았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질풍가도 팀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아, 아.
예, 발표 잘 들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질문 시간 가지겠습니다. 예.
우리가 입고 있는 옷이 뭔지 아시나요? 탄소입니다. 다 합성섬유를 이용해 만든 옷인데요. 합성섬유에도 탄소가 들어가면 심지어 플라스틱에도 탄소가 들어가고 심지어 식물과 동물의 몸에도 탄소가 들어가는데 어떻게 탄소가 몸에 안 좋나요?
아, 님 말하신 말대로 탄소는 좋은 성분이 맞습니다. 그렇지만 안, 안 좋은 면이 있습니다. 어떤 안 좋은 면이 있냐면 탄소는 탄소라는 성분이 지상 위로 올라가서 하늘 위에서 탄소라는 성분이 발생해 극단적인 기상현상을 일으키고 지구온난화를 초래하는 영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결과서 밑쪽에 보시면 출처를 written이라고 적어놨는데 왜 written이라고 적어놓으셨나요?
어.
네, 찾아보는데도 written을 사용했고 그 written 안에서 출처가 나뉘는데요. 그 written 안에서 오이시디와 더블유에이치오 그리고 유럽연합기구인 이유와 나토 이런 데서 찾아보았습니다.
Written은 그런 출처들에서 나오는 말을 요약한 것이니 그런 데들이 출처를 적어야 하지 않을까요?
네, 그런 데다가 출처를 적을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저희는 출처를 리턴으로 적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답.
예, 질문.
미생물로는 어떻게 바이오 에너지를 얻죠?
이 사용하지 못하는 나무를 미생물과 여러 생물들이 이 사-, 상한 나무를 분해시켜서 산림 바이오매스 에너지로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예.
어, 여기서 상한 나무를 사용해서 바이오매스 에너지를 만든다고 하셨는데 상한 나무를 하더라도 연소 과정에서 탄소가 생기는 거는 똑같지 않을까요?
하지만 어린 나무들보다는 오래된 나무들이 음, 어떤 연, 연구 결과에서는 어린 나무가 팔백 년 된 고목과 같은 양의 탄소를 흡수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어린 나무들은 최소한 남겨두고 오래되어 제 활동을 잘하지 못하고 있는 나무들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질문 더 받아보겠습니다. 예, 예. 뒤에 있습니까?
법률을 설명해 주셨는데 그걸 우리나라에 어떻게 적용하는지 알려주세요.
이 법안들은 이미 우리나라에 적용이 되어 있는 게 산림청에서 주관한 이 산림자원의 지속가능한 관리와 보호를 위한 규제, 이것이 산림청으로 통한 우리 법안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시행, 시행되고 있는지 알려주세요.
캘리포니아 주립 산림관리법과 동일하게 우리는 산림자원의 지속가능한 관리와 보호를 위한 규제도 하고 있고, 밑에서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 주에 나와 있는 산림관리법도 똑같이 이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질문.
앞서 탄소가 극단적인 기상, 기상 현상을 일으킨다고 하셨는데 왜 굳이 꼭 탄소가 극단적인 기상 현상을 일으킬까, 일으킨다고 하셨나요?
아, 탄소나 메탄 같은 어, 기체들이 하늘 위로 높이 올라가게 되면 지구를 감싸면서 극단적인 기상현상이 뭐 지구온난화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을 넣어봤습니다.
그러면 탄소 말고 다른 성분이 더 있을까요?
아, 네. 메탄 같은 이것저것 여러 가지 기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탈 때는 탄소만 나오는 것인가요?
아닙니다. 탄소가 대부분이긴 하지만 메탄과 이산화탄소 같은 다른 비주류 성분들도 계속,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좋은 질문과 답변이 지금 계속 오고 가고 있습니다. 아까 뒤에 한 친구 질문, 예. 저기 안 한다고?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질문 더 하실 친구 없습니까? 아, 네. 어, 그 법률 이야기도 지금 조사를 해서 이야기를 해줬고, 그리고 현재 바이오매스 에너지 생산에서 가장 혁신적인 게 뭔지, 그리고 지역 주민의 관심을 어떻게 끌어올릴 것인가에 대한 추가 질문까지 제시해 준 우리 질풍가도팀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